네, 안녕하세요. 본아이성형외과 문성호원장입니다. 오늘 케이스 좀 보려고 하는데, 우선 카페에 이런 글들이 올라와서 눈 수술만 세 번 했는데 지금 상태가 이래요. 근데 사진은 없어요. 사진 날려, 날린 것 같고, 눈 감으면 상처 부위 라인이 물결 모양으로 여러 겹으로 돼 보이고, 눈을 뜨면 지금처럼 보이는 것처럼 라인이 울퉁불퉁해 보입니다. 아, 쌍꺼풀이 어, 절개로 했을 때 좀 풀리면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. 그리고 수술을 여러 번 하면은 여러 번 한 쌍꺼풀이 이렇게 서로 중첩되면서 여러 겹으로 보이죠. 어, 아니나 다를까 첫 수술은 매몰법이고 다음에 절개로 두 번 했어요. 마지막 수술 때는 눈매교정도 같이 한 걸로 알고 있고요. 뭐 그래요. 그래서 저희 병원 케이스로 이거 비슷한 거를 상상을 해서 한번 사진을 봤어요. 그분 설명한 거랑 비슷한 케이스일 것 같아요. 이 친구도 매몰을 하고 절개를, 절개를 한번 한 케이스고, 라인이 이런 식으로 좀 말리고, 그래서 어, 뭐 절개를 다시 했죠. 절개를 다시 하고 피부 제거를 살짝 해서 흉터를 없애고 어, 눈매 교정을 해서 눈 크기를 맞춘 케이스예요. 수술한 다음에 눈썹 모양이 진정되고 라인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평행하게, 뒤로 갈수록 살짝 넓어지게 라인 정리를 했고, 눈 크기는 아직도 오른쪽이 살짝 작은 듯하게 보이는데 이게 좋아요. 이게 작은 쪽 눈을 작게, 큰 쪽 눈을 크게, 이렇게 하는 게 눈매 교정의 원칙이긴 합니다. 어, 너무 똑같이 맞추려고 이거를 끌어올리다 보면은 이쪽 눈이 좀 언밸런스해지거든요. 이 정도가 적당하다고 저는 보여요. 어, 안검하수가 한쪽이 심하기 때문에. 어, 방금 질문자 눈에서는 눈 크기가 다르다 이런 말은 없었는데, 보통은 이제 한쪽 눈이 눈 뜨는 힘이 약했을 때 한쪽 눈이 풀리면서 이렇게 자글자글한 현상이 나타납니다. 그 질문하신 분도 저희 병원 오셔서 상담하시고 수술하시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정도 설명드리고 다음 다른 케이스로 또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